이것은 네이버에 올라온 주역 육십사 개 일람표입니다. 건깨, 곤깨, 둔깨, 몽깨, 숙깨, 송깨, 삭깨, 비깨, 소측깨, 리깨, 태깨, 비깨, 동인깨, 대육계, 경깨, 예깨, 숙깨, 택내 숙깨겠지. 음. 박깨, 복깨, 뭐 대축깨, 이깨, 이 계상이 이런데 저 엎치락 뒤치락 해놓은 거 아니야. 개가 앞에 거는 바른 개라면 뒷개는 엎어진 개라 이런 말씀이요. 그러니까 여기서 개가 나쁜 개라고 하는 건 이렇게 귀맥개, 귀맥개는 좋은 게 아니요. 소각개, 이렇게 이렇게 소각개, 육십이 번 소각개, 오십사 번 귀맥개, 이런 건 나쁜 거예요. 둔깨도 나쁘고, 이게 무슨 무슨 둔깨야. 천내무망, 뭐 천산 둔깨 양이 달아나는 거, 지하 명리깨 이런 거 좋은 게 아니야. 아, 말하자면 건곤깨는 좋고 이 수레 둔깨 이런 거 혼망하다 이런 거, 수레 둔깨가 엎어지면 혼망한 거, 건이 천깨가 건깨가 어, 모두가 동을 하면 말하자면 곤깨가 되는 거예요. 어, 곤깨가 모두가 동을 하면 이게 건깨가 되고, 그래 안한팍상을 말하는 거예요.
지수사 수집이 엎, 엎치락 뒤치락 하잖아. 그래 앞에 게 바른 양계라면 뒤에 엎어지는 게는 음에 해당하는 계가 된다 이런 말씀이지. 지천대 천지비 지천태계가 양이 되면 천지비계는 음이 된다. 천하동인계가 양이 되면 화천대유계는 음이 된다. 이런 논리체계예요. 그래서 험악한 계를 팔자를 타고 났다 하면 풍수가 맞질 않아 가지고 그렇게 돼가 그래 가지고 그래 해가지고 골탕을 먹는다 하면 그 반대 어, 역상을 취택을 해서 전복된 역상을 취택하고 전복된 역상이 나쁘다면 바른 게 앞에 바른 역상을 취택해서 물수법 풍수가 반대로 가가지고 있어야 된다. 이게 예를 들어서 어, 동남이 아니, 동북이 동남이 아니고 동북이 말하자면은 나쁜 방향이라고 계상이 나쁘면 서남 방향으로 물이 돌아가야지 좋다 이런 뜻도 되잖아. 아니 예를 들어 동남 또 동북 방향으로 물이 흘러가서 그쪽으로 아주 어렵게 산, 산다. 어려서부터 말하자면 음, 가정 형편이 나빠져서 말하자면 가정이 음, 풍지박산되었다. 팔자를 보니까 그쪽으로 물이 돌아가는 형국이더라. 이렇게 되면 그러면 그 반대 서남 쪽으로 물이 돌아가는 방향으로 자리를 잡아야 된다. 이런 뜻도 된다. 이런 말씀이요. 그러니까 자기 운명 소관이 어떻게 됐는가를 물을 돌아가는 거, 대운 돌아가는 걸 잘 보고 명리체계의 대정수를 갖고서 명리체계의 역상을 뽑아가지고 그 나쁜 것 같으면 그 반대 업, 바른 계라면 엎어진 계를 취택해 가지고서 그 반대 방향으로 물이 돌아가면 운이 다시 반전된다 이런 뜻이 되자는 거야. 아, 이치는 그렇다, 이치는 그렇다 이런 말씀이요. 동북이 산택 손길에서 물이 순시계로 돌아가야 될 팔인데 역시계로 돌아가서 운이 칵 막혀서 말하자면 집안이 풍지박산 났다 하면 얼른 전복이 돼서 풍래익계로 어, 더한다 하는 서남계를 취택하면서 서남 방향으로 순시계 방향으로 물이 돌아가면 그 사람은 운명이 반전된다, 운이 튼다 이런 논리체계라. 그러니까 잘 이 지나가는 말 같아서 잘 이해들을 해라 이런 말, 잘 새겨들으라 이런 말씀이요. 그렇게 되면 운이 대박 그러면 반전이 돼가지고 좋게 삶을 살게 된다. 인생살이를. 뭐하러 어, 그렇게 나쁜 운을 계속 쫓아갈 필요 있겠어? 좋은 운으로 둔갑을 시켜가지고 살아야지. 예. 그걸 갖다 복을 발이요. 바꾼다. 하복을 바꾼다. 전화위복 시킨다. 충변이길 시킨다. 이런 뜻 아닌가? 예.
중천건, 중지건, 수래둔, 산수멍, 수천수 이렇게 개 이름이 쭉 나와. 이걸 딸딸이 외우라고. 동인계가 나쁘다 하면 천하 동인계를 확 두잡아 엎어라 이런 말씀이요. 지천태계가 좋은 건데 나쁠 리가 있겠어? 어, 천지비계는 나쁜 거지. 천지비계 막혔다 하면 얼른 지천태계 방향으로 확 두잡아 엎어라. 자신이 태어난 게 천지비계인데 그래가지고 나쁘, 나쁘게 운명이 흘러갔다. 그러면 얼른 그러면 그 물 흐름이 풍수, 자기 출생한 풍수나 생활 거주 공간 지금 살고 있는 것이 서쪽으로 흐르더라, 흐르더라. 그러면 얼른 동쪽으로 확 가라. 반대 방향. 동쪽, 동쪽으로 <laughs> 흘러 반대 방향으로 물이 있는 데로 가서 사람은 운이 반전돼서 재수대통, 운수대통 이렇게 된다 이런 말씀이야. 쉽게 말하자면. 아, 그런 논리체계. 예, 이렇게 얼렁뚱땅 말하는 것 같아도 잘 알아들으면 돼. 그러니까 자기 운명이 칵 막혔으면 그 반대 방향에 역상을 뽑아가지고 그 어, 말아 바른 게면 엎어진 거, 엎어진 거는 바른 바, 바른 거 그런 식으로 <laughs> 해가지고 반대 방향에 가가지고 어, 말하죠. 음, 자기가 순시계 방향이면 남순여영으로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야 되고 물 흐름이 아, 그런 데를 자리를 찾아야 되고, 남양여순이라 물이 역시계 방향으로 돌아갈 팔자 어, 대운이 돌아간다면 그런, 그런 자리를 가서 찾아야 된다 이런 말씀이요. 어, 반전 시켜가지고. 하경이 서른네 개인가 그렇지. 이렇게 상경이 숫자는 적어. 예, 이렇게 예, 주역 육십사 개 이름들을 쭉 말하죠. 역상생경하고 살펴봤습니다. 그러니까 반전을 시키, 운명을 반전시키려면 이 역상이 엎치락 뒤치락 하니까 엎치락 뒤치락 하는 것에 그 반대 방향, 자기가 조, 좋으면 계속 그 방향을 지켜야 되지만 나쁘면 운명이 나쁘게 흘러갔다 하면 얼른 반전을 시키려면 그 엎치락 뒤치락 하는 걸 확 뒤잡아서 그 반대 방향에 가가지고서 말하지 물 흐름이 돌아가기 싫이 그 방향이 낫도록 이렇게 꾸며야 된, 이렇게 거주 공간을 찾아야 된다, 삼아야 된다. 아, 이런 말씀이에요. 그럼 내가 운이 확 틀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이에요. 운, 운을 보면 둔갑을 시키는 거니까. 그러면 천천히 세상이 넌 지옥에 쳐들어가 숱한 고생해라 하고 가둔 것을 확 지옥을 파괴해치고 확 두잡아먹고 지옥을 두잡아먹고 말하자면 극락세상으로 만들어가지고 사는 거나 마찬가지라 이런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무조건 저 선천의 하늘에서 귀신들이 싸움해가지고 말하자면 나를 포로로 해서 이 땅 지옥에 가뒀더라도 홀라당 뒤잡고 앞천상을 하는 방법이다 이런 말이에요. 귀신놈들 다 때려잡는 방법이다 이런 말씀이 알겠어? 그게 입에서 육두문자가 지글벅적거리는 거야. 홀라당 어떻게 되든 운이 나쁜 사람은 말하죠. 최충헌이 종만자기처럼 홀라당 두잡아갖고 정승판서를 다 때려쳐 죽여버리고 당신이 대통령하고 정승판서 왕후장상 하라 이런 말씀에 홀라당 두잡고 다 때려잡아 죽이고 어. 조상무덤까지 그놈들 다 파내서 시골을 갈아먹고 원수가 펄려면 그걸 다 갈아먹고 임금 천하 임금, 임금 무덤 눈까지 다 갈아먹고 무덤을 팔아 땅을 좋아한다는 어, 명분을 삼아서 무덤을 다 파내쳐가 시골을 다 갈아먹고 뭐 아주 뭐 황기처럼 황기 연못처럼 황부자 뭐 <laughs> 말에 뭐 살던 집이 푹 꺼져가지고 연못이 있어. 아주 뭐 무덤을 푹 파가지고 연못을 크게 만들어가지고 원수를 갚아. 복수응징 말하자면 오자서가 <laughs> 어머 말하자면 초나라 그 원수를 갚아제끼든지 원수 초나라 초왕 뭐 이름 그 원수를 갚아서 막 무덤을 파내가지고 막 매를 두들겨 시체를. 그래가지고 막 원수를 갚아야 돼. 그러고서 네가 임금 해먹어야 된다 이런 말씀이야. 알겠어? 음. 원수를 반드시 갚아야 돼. 복수응징이야. 어, 무슨 업보고 인간뭐 이런 거 논할 가서 반드시 복수해. 뱃사지 죽자고 세례를 퍼부어서 원수를 갚아가지고 산삼농공 해고서 비아그라 <laughs> 말 온갖 미네랄 비타민 보약을 당신이 먹고 기운을 차려가지고 세상에 웅패천상 웅패천하 막 선상천하 유아독전 다 끌어없는 그런 졸개님이 돼야 된다 이런 말씀이야. 알겠어? 선상천하 유아독전 잘났다 하는 놈들 다 꺼 직갈아 뭉개고 뒤지 밟아주고만 눈깔을 뽑아 채키고 대갈발을 꽃게를 팍 찍고 어. 시골을 갈아먹을 거를 어, 말 복수응징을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이야. 말하자면 연산군, 예, 연산군 어머니 그 복수응징 하듯이 그 다 때려 죽이고 막 한 명이 무, 상당군이나 한 명이 무덤을 파나가지고 부관찬지 창창창창창 끼워 죽였잖아. 끼워. 응. 원수를 갚아야 돼. 반드시 원수를 가, 안 갚으면 안 돼. 안 원수를 갚 빼다지 죽창 호세를 퍼부어야 된다. 예, 여기까지 원수 갚고 할래 반드시 풍수를 맞춰서 둔갑을 시켜라. 예, 이렇게 여러분들의 강론을 드렸습니다. 반드시 원수 갚아야 돼. 이 죽창 세례요. 코로나 죽창 외생이고 반드시 원수 갚기 위해서 단체 기합으로 원수 갚기 위해서. 아주 곤륜산에 <laughs> 우리 옥속을 가리자는 다 원수를 때리잡기 위해서 저 선한 사람들 다 때리자 원수를 삼아 다 때려 죽이려고 막 죽창 코로나를 막 찔러 제키는 거야. 알겠어? 장수 말벌이 내려와가지고 외계인 이티 우주인이 내려와서 알겠어? 예, 여기까지 강론하고 다음에 또 강론 드릴까 합니다. 예, 미친 말 같죠. 미친 말 속에도 다 진심이 있는 거예요. <laughs> 진정한 뜻이 있는 거고.